Right.
저인가 본데. 레스토랑 all traffic.
와. Turn right, then your destination will be on the left.
자, 우리가 어디 가야 되지? Restaurant parking. Main entrance campus.
Head south.
해리포터 같지 않아? 저 첫날 봐봐.
우와. 지금 여기가 Culinary Institute of America의 나파밸리 캠퍼스인데요. 나파밸리 왔다가 로버트 몬다비는 문 닫아서 여기를 잠깐 구경하는데 캠퍼스가 엄청 예쁘네요. 와이너리에 있는 거라서 그런지. 입구고요. 진짜 무슨, 아니 이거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런 데 같이 생겼는데? 투어는 store에다 문의하나 보네. Campus store 10:30. 지금 저희가 9시 30분, 9시 40분 했는데 한참 기다려야 되겠네. Visitor hour이 10부터라는데 아, 지금 10이구나. 자, 10시 반부터 일반 투어가 시작되고요. 아, 저기 store가 10시 반에 문 열고 여기 입장은 10시부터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는 교무실이네요. Administration office 교무실이야. 엄청난. 그러니까 와인 따개가 이렇게 다양할 줄 누가 알았겠어. 우와. Triwizard Champion Baking and Pastry Art. 응, 갈게. 와. 여기서 이제 직접 학생들이 실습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와인 짜는 기계인가? 즙 짜는, 말이 참 웃긴데. 즙 짜는 기계. 눈물 즙 짜는 기계. 아, 진짜? Original Cornerstone of Greystone. 자, 가짜 케이크겠지. 냄새는 진짜 케이크 같은데. 와. 아, 만지지 말라고 돼 있네. 촬영 안 되는데. 제가 진짜 잘 만들었다. 그 TV에서 보는 거랑 수준이 틀리다.
어? The Bakery Cafe by 기라델리. 기라델리 초콜릿에서 운영하는 베이커리 카페인가? 헉? 카페가 되게, 아, 카페를 운영하는구나. 와, 되게 예쁘네. 기라델리라서 그런지 당연히 기라델리들이 잔뜩 이런저런 기라델리들이 너무 기라델리만 있는데. 아, 근데 카페는 오늘 문 안 연다고 한 것 같은데. 오늘은 구경만 해야 될 듯. 이게 전부 다 지금 초콜릿으로 만든 거야.
기가 막히네.
아니, 초콜릿으로 이런 게 된다고?
지아야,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너무 디테일하다.
엄청나다.
진짜인가? 맞네. 저 초콜릿으로 만들었나 봐.
이걸 culinary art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다. 여보, 이 정도면 아트지.
이건 아트지.
응? 1층, 2층은 볼 수 있는데 2층의 일부 구간이랑 3층은 스텝이랑 학생들만 가능하다고 하네. 와, 여긴 뭐야? 이야, 와인 탐난다. A Brief History of California Wine. 다른 읽어주실 분은 저 빨리 스크린 캡처 하시고. 아, 와인이 종류별로 다 있네. 이 큰 오크통에 이렇게 전시물처럼 이런저런 그 나파밸리의 역사를 갖다가 기록을 해놨는데, 이야, 와인 수송 트럭을 훔쳐간 애가 있네. 그리고 1993년에 그 CIA, Culinary Institute of America가 West Coast 캠퍼스를 물색하다가 장소를 모색하다가 이게 나파에다 그걸 만들었나 봐요. 역사가 엄청 오래됐네. The CIA branch campus in Saint Helena opened in its door in August of 1995. 1995년에.
대단하네. Store가 드디어 열었네요. Store를 한번, 특별히 뭐 나파밸리의 특색을 담은 그런 건 없을 것 같고, 책도 좀 팔고, Wine Country Woman, 도마 이런 건 좀 유용할 수도 있겠네요. 전반적으로 그냥 주방용품을 파는데, 특별히 뭐, 이렇게 뭐 학교 로고 박힌 것들 조금 있고, 저기 멀리 티셔츠나 이런 것도 파는 것 같긴 한데, 옷도 좀 파네요. 학생이면 이걸 입겠는데 조금 학생이 아닌데 입긴 애매하고, 요런 거 사서 입으면 요리 실력이 증가하려나? 옆에 아까 그 기라델리 레스토랑이랑 같이 연결이 돼 있네요. 근데 레스토랑은 오늘 쉬는 것 같고, 요런 거 웃기네. 티셔츠. Need salt. Yes, chef. 약간 군대 문화인가? 셰프들도. 요런 거는 예쁘네요. 학교 이름 들어간 티셔츠. 저 후디. 근데 하필 이게 이름을 줄인 게 CIA라서 놀림도 많이 받을 때 FBI, CIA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자, 지금 오푸스 원 와이너리를 왔는데 아마 저 여기 처음 온 것 같아요. 근데 아닌가? 예전에 왔나? 여하튼 여기 입구에, 들어온 입구에 보니까 charging station이 꽤 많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다 무료네요. 전기차 가져오시는 분들은 여기에 들러서 구경도 하시고 charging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도 보이고 아니 애들도 보이고, 저 그땐 테슬라 차주고 일반 차주도 여러 개 있어요. 좋네요. 로버트 몬다비를 갔다 왔는데 아까 로버트 몬다비가 보니까 전 당연히 1년 사시사철 할 줄 알았는데 지금 무슨 renovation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시설을. 그래서 입구 쪽을 이미 문을 닫아서 로버트 몬다비는 못 보고 대신 여기를 잠시 왔습니다. 고즈넉하고 좋아요.
The Future Look of Opus One은 왕릉인데 아무리 봐도. 이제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여기도 Opus One도 똑같이 로버트 몬다비가 만든 와이너리예요. 제 기억에는 그 오리지널 로버트 몬다비를 먼저 하고 이걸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들어가려고 했는데 안에 tasting을 하고 하려면은 21살 이상이어야 된다고 하네요. 딸내미가 지금 9살인데 <laughs> 안에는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실 거면 21살 이상만 데려오시든지 애는 차에서 기다리고 어른들만 들어가든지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아시아 UC 버클리 한번 쭉 돌아볼까, 차 타고?
Student가 있어?
Student 있지?
지금 안에 있는.
여기 UC 버클리 앞에 있는 gift shop을 잠시 왔는데 이게 뭐 official이라 그런지 가격이 엄청 비싸네요. 이것저것. 물통이 44.99. 조그만.
여기에 자는 거야?
저기 바닷가에 있는 바닷가의 pier fish mart 있는 쪽 가까운 홀리데이 인에서. 와, 보딘이 저녁 시간 늦게까지 영업을 하네요. 샌프란 맨날 주차가 힘들어가지고 항상 멀리 주차하고 얼른 보고 막 숙소로 돌아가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 피셔맨 와프에 있는 홀리데이인에 숙박을 했는데 여기서 걸어서 바로 올 수 있을 만큼 한 블록밖에 안 떨어져서 오늘은 가족들이랑 같이 왔는데도 좀 늦게까지 이 와프를 좀 걸을 수 있게 됐어요. 나중에 배고프면 보딘도 좀 가고 얍 <laughs> 하면 될 것 같아요. 가게가 늦게까지 많이, 근데 이게 늦은 시간이 아니에요. 겨울이라서 그렇지 7시 50분, 7시 55분밖에 안 됐거든요 지금. 근데 막 보딘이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지는 몰랐네. 여기는 옆에는 bistro인데 bistro에도 사람이 잔뜩 있어요. 여기 보딘에서 빵 만드는 거를 볼 수 있게 만들어놨네.
피어 39에 왔는데요. 한밤중인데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식당도 아직 많이 열었고 먹을 게 엄청 많이 있네요. 가게를 한 군데 들어왔는데 전부 다 rubber duck만요. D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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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ck. 아니, 이거는 코딩용으로 잔뜩 사가지고 가격은 12달러? 인데 와, 진짜 별의별 duck이 다 있네.
등대다, 등대. Lighthouse다. 오, lighthouse가 계속 돈다. 회전한다. 알카트라즈에 lighthouse가 있나?
자, 호텔 체크아웃을 했고요. 오늘 첫 방문지, 지금 10시라서 좀 늦게 나오긴 했는데 첫 방문지인 호텔 근처 피어에 있는 기라델리 초콜릿 오리지널 공장 and 초콜릿 여기 구경 왔어요. 되게 이쁘네 여기. 예전에 한 6년, 7년, 7년, 8년 전에 한참 오래전에 방문했었던 것 같은데 하도 오래돼서 이제 기억이 잘 안 날 정도인데 어쨌든 예뻐요. 여기도 얼른 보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고 기라델리 초콜릿도 하나 사 먹고 하겠습니다. 오션비치. 여보, 이게 뭐 strawberry 뭐라고?
Passion
Strawberry passion?
응.
제 거는 frozen hot chocolate. 자, 기라델리 초콜릿 먹고 나왔는데 <laughs> 시간을 너무 많이 썼네. 자, 여기는 초콜릿 Experience라는 데인데 여기도 한번 가볼게요. 오, 골드 봐. <laughs> 와, 진짜 초콜릿이 여기서 살걸. 그러니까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우와.
초콜릿 판타지네, 판타지. 판타지. 아까 거기서 음식 주문한 거랑 여기랑 메뉴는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이게 크리스마스라고 이런 것도 있네. 가격은 똑같겠지. 저기 스탠포드를 왔는데 일단 입구에 집카라고 차 렌트하는 것도 보이고, 이거는 빌려 타는 자전거인지 학생들이 다 자기 자전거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전거가 엄청 많네. 스타벅스도 있고 여기 뭐 스시, 서브웨이 등등 이게 University Town이네요. 식당 이것저것 다 있는. 조용하네요. UC 버클리랑은 또 다른 느낌. 거긴 도시 가운데 억지로 대학을 밀어넣은 느낌이면 여기는 처음부터 그 스탠포드가 큰 기부해가지고 지은 땅이니까 공간이 많은 것 같아요. 대학교 안에. 여기 가게 안으로 왔는데 가게 안에도 공간이 많이 있고 여기 스타벅스도 있네. Bookstore가 있어서 기념품도 살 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여기 전에 왔던데 예전에. 2층도 있고. 지금 여기가 UC 버클리에서는 한국 사람들 많이 안 만났는데 스탠포드는 한국 사람들도 지금 되게 많이 왔네요. 주말인데 여기저기서 한국말이 막 들려요. 그 역시 학교 이름 브랜드가 붙어있으니까 물건들이 조금씩 다 비싸긴 해요. 후디 같은 것도 콜스 이런 데서 한 25달러면 충분히 살 것도 여기서 한 40달러씩 하고 그렇습니다. 마이 쪽에도 더 있네. 2층에는 몰스킨도 있고 백팩 같은 것도 좀 있고. 예. 아, 여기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쳐다봐지네. 꽤 크죠? 저 그때 조그만 카페나 뭐 음식도 파는 것 같고 저쪽에는 가방도 파네. 그나마 애들 사줘야 되면 가방 같은 거 사주는 게 좀 오래 갈 것 같기도 하고, 저기는 tech center인데 뭐 할인 가격에 팔진 않겠지만 컴퓨터도 팔고.
맥도 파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Visitor도 쓰고 뭐 학생들도 쓰고 그렇게 하는 것 같네요. 보니까. 오, 맥 스튜디오. 여기서 이제 학생 할인 가격에 팔 것 같기도 하고. 랩탑 파우치 같은 거 파네요. 델도 있고. 저 스탠포드 안쪽으로 왔는데 교육대학원이네.
오.
오.
오, 와, 엄청 큰데? 오. 뭐야. 아, 여기 뭐야?
피트니스
피트니스, 아, 피트니스 센터가 있어. 이건 뭐지?
학장.
어, parking lot. 차들이 막 움직이고 있다, 실제로. 이건 뭐야? 이건 뭐야?